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천리 모터스 어린이 그림대회에 온 걸 환영합니다. 그동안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자동차에 대한 주제로 멋진 그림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올해에는 어떤 그림들이 어린이들의 상상을 통해 나왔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어린이 친구들이 그리는 미래의 자동차 보러 가볼까요?
저는 바닷속을 달리는 착한 자동차를 상상하며 그림을 그렸어요. 꽃게 자동차는 친구들이랑 함께 타고 쓰레기도 줍고 물고기하고도 인사하며 환경을 지키는 꽃게 자동차처럼 저도 바다를 깨끗하게 지켜주고 싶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자동차가 좋았습니다. 하늘에 나는 자동차, 물에서 헤엄치는 자동차, 거미처럼 다리가 있는 자동차, 우주로 날아가는 자동차처럼 여러 가지 자동차들을 상상합니다. 이번에 저는 자연과 지구를 지키는 비엠더블유를 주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도 있지만 수소 자동차처럼 물만 넣으면 움직이는 자동차가 있으면 자연과 지구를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 다음에 꼭 자동차를 만드는 연구원이 되어서 비엠더블유에서 자연과 지구를 지키는 자동차를 만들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채민입니다. 씨앗 자동차는 꽃의 씨앗을 퍼뜨려 지구를 행복하게 해주는 자동차입니다.
저는 동물을 좋아하고 또 꿈이 수의사이기 때문에 동물을 치료해주고 구조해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우수상을 받게 되어 너무 뿌듯하고 앞으로 동물을 더 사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김포한가람초등학교 오 학년 김재효입니다. 제가 그린 작품의 이름은 산소 충전소를 겸한 우주 쓰레기를 먹어치워 동력을 공급하는 BMW 고래 자동차입니다. 미래사회 인류가 우주에 나가 우주 쓰레기를 많이 소비하게 되어서 그 우주 쓰레기를 치우기 위한 로봇을 상상하며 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오다원입니다. 전 너무 무지개 좋아해요. 그래서 미래에 어, 무지개 자동차가 달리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움직이는 자동차가 예쁘고 꽃과 나무에 물을 주면서 달리고 어, 지구가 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무지개 자동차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역북초등학교 이 학년 이 반 하준환입니다. 제가 그린 어디든 갈 수 있는 인적 자동차는 미래에 우리 가족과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는 자동차를 그렸습니다. 우수상을 받게 되어서 기쁘고 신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그림 많이 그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우수상을 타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제 그림의 의도는 버려진 유령 도시를 예쁘게 꾸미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버려진 도시를 중장비들이 예쁘게 꾸며 사람들이 다시 버려진 도시에 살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호입니다. 이번에 상을 받아서 너무 기쁩니다. 제가 그린 그림은 물 자동차입니다. 그림을 그린 이유는 환경을 지키기 위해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머리 초등학교 이 학년 삼 반 김채희입니다. 제가 그린 그림은 바람으로 움직이는 나뭇잎 자동차입니다. 바람은 친환경 에너지고 지, 기름이나 전기를 쓰지 않아서 지구가 아프지 않을 것 같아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쁘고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난곡초등학교 육 학년 박수민입니다. 저는 미래의 비엠더블유가 공유나 소음이 전혀 없는 친환경 자연 엔진을 가진 자동차로 만들어지는 상상을 했어요. 자동차 주행을 하는 보네트 사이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고 향기가 나며 산소를 빨아들이고 주변 공기까지 맑게 하는 모습을 그렸어요. 제 작품을 수상작으로 뽑아주셔서 큰 영광이고 앞으로도 멋진 그림들을 많이 그리는 꿈을 키우겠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제일 멋있는 엠과 일 등을 뜻하는 일, 그리고 우주를 뜻하는 스페이스를 합쳐서 엠에스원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미래 비엠더블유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입니다. 놀이터도 있고 잠을 잘 수 있는 침대도 있고 그대로 우주 운전해서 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과거의 사람들과 미래의 사람들이 만나 서로 지식과 과학기술을 공유하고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다면 어떨까 생각해보다가 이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커서 꼭 만들고 싶은 자동차예요. 그림 그리는 동안 너무 즐거웠어요. 특별상을 받게 되어 정말 정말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받게 되어 너무 기뻐요. 기름값 걱정 없이 흔히 구할 수 있는 사탕을 엔진으로 사용하며 환경을 보호하고 나쁜 냄새 없이 달콤한 냄새가 나는 자동차를 생각하며 즐겁게 그렸답니다.
이렇게 많은 그림들을 만나보았는데요. 다양한 모습과 역할로 다시 태어난 우리 미래의 자동차, 대단하지 않나요?
올해 삼천리 모터스 어린이 그림 대회에는 창의력과 상상력이 가득 담긴 작품들이 많이 출품되어 큰 감동을 받았답니다. 자동차라는 일상적인 소재가 어린이들의 창의적인 시선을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로 확장되는 것을 보면서 창의성과 감성을 키워주는 훌륭한 교육의 장이었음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작품마다 개성이 뚜렷했고 색채의 조화라든지 표현력, 주제 전달력도 모두 수준 이상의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이들 중에 수상한 어린이 여러분, 진심으로 수상을 축하합니다. 수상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참가자에게도 큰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꿈과 상상을 그림으로 자유롭게 펼쳐나가길 응원합니다. 아울러 성황리에 개최해 주신 삼천리 모터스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